바쁘거나 고이거나 나이가 들어서 주인님이 제대로 된 영양분을 섭취 못하는 이유는 참 여러 가지이다. 아, 이제 오는군. 빨리빨리 가져온 영양분 좀 봅시다. 뭐야 이게? 이거밖에 없어? 아. 주인님아, 제발 제대로 좀 먹어라! 내가 나서야겠군.
학교 가는 날, 오늘도 늦게 일어나 아침을 걸렀다. 아잇, 깜짝이야.
시간에 쫓기는 중고생들도 파이토젠 시벌 분말로 에너지 충전을 이롬 이롬 이롬.
나는 다이어트를 한다. 배고픈 다이어트. 아이, 깜짝이야.
굶주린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도 동결건조 사과로 맛있는 다이어트를 이롬 이롬 이롬.
아이, 눈이 침침하지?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특별 건강관리가 필요한 어르신도 미강 발효 분말 블랙으로 건강을 이롬 이롬 이롬. 골고루 통째로 생으로 지금 바로 검색해보세요. 음, 좋아 좋아.